이제 주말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자전거를 막 쳐다봐요. 그래서 막 눈빛을 보내고 있으면 또 애기한테 가가지고 자전거 이뻐? 이러면서 또 말을 걸게 되거든요. 되게 단순한 건데 고객님께서 그렇게 만족하는 그 표정을 봤을 때 아, 내가 지금 이 일을 잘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처음 제가 자전거 입문할 때는 자전거는 저에게 일상에서 탈출해서 많은 것을 보고 돌아다닐 수 있게 하는 매개체였는데, 지금은 스트레스를 풀어주기도 하고 나의 교통수단이 되어주기도 하고 훈련 파트너가 되어주기도 하는 그냥 일상 그 자체가 돼버렸어요. 안녕하세요, 라이트브로스 혜원입니다. 저는 큐레이션 파트에서 로만이라는 애칭으로 업무를 하고 있어요. 로만의 시작은 제가 호주를 갔을 때 영어 이름이 필요했어요. 제가 로맨틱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친구들이 야, 그러면 로맨틱의 앞자리를 잘라서 로만이라고 하는 거 어때? 그때부터 제가 애칭을 로만으로 이어오고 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고객님이 계세요. 세빛으로 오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오신 커플이신데 두 분 다 이제 자전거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었어요. 두 분이서 오셔가지고 꽁냥꽁냥 이렇게 자전거를 막 훑어보시다가 저한테 오셔서 이제 상담을 요청을 하셨는데 입문급 자전거를 추천드렸고 자전거 구입을 하셨는데 이제 애프터케어로 자전거를 두 분이서 입고 하시는 모습을 보았거든요. 근데 너무 만족하면서 오시더라고요. 정말 좋은 자전거를 추천해 주셔서 감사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그 커플이 생각이 납니다. 되게 단순한 건데 고객님께서 그렇게 만족하는 그 표정을 봤을 때 아, 내가 지금 이 일을 잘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고객님과 좀 많은 대화를 합니다. 먼저 고객님께서 자전거를 얼마나 좋아하시고 어떻게 타고 계시고, 아니면 입문이시라면은 기존에 어떤 운동을 하셨는지, 아니면은 진짜 운동을 안 하셨던 분인지 이런 걸 먼저 파악을 좀 많이 해요. 그래서 최대한 많은 정보를 제가 듣고서 그런 정보를 조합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라이트브라더스 오기 전까지는 레이스만 하고 로드를 가장 많이 타지만 버디님들을 만나고 나서부터는 브롬톤에 좀 빠지게 됐습니다. 전철에 브롬톤을 실어서 어디엔가에 가서 브롬톤을 갖고 이제 가볍게 시내를 도는 그런 편안한 라이딩? 이런 게 점점 좋아지더라고요. 제가 브롬톤을 갖고 차에 실어서 여수를 한번 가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여수에서 그 해안도로를 좀 달려본 적이 있고, 또 하나는 브롬톤 타고 그냥 남산 가는 정도? 아직은 그 정도입니다. 브롬톤과 더 많이 친해지고 나면 캠핑용품, 피크닉용품도 좀 달아서 저 연천이나 한번 이런 데로 한번 가보고 싶은 생각은 있어요. 최근에 이틀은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출근하는데 고글로 부서지는 햇살이 들어올 때, 그리고 한강변에 해가 막 비쳐서 한강이 막 반짝반짝할 때 이런 느낌을 받으면서 자출을 하면 상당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제가 집이 파주예요. 그러다 보니까 편도 40km가 나옵니다. 자동차로 가면은 출근 시간에 걸리기 때문에 오래 걸릴 때는 2시간 20분도 걸리고, 근데 이제 자전거 같은 경우는 자동차로 갈 때 옆에 자전거 길이 있기 때문에 그냥 똑같이 달리거든요. 차가 막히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항상 거의 일정해요. 1시간 30분, 빠르면 20분. 그러다 보니 자전거를 선호하게 되는데 평일에 브롬톤을 접어서 싣고 끌어안고 이렇게 있으면 옆에서 가끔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 자전거 뭐예요? 아, 이거 접이식 자전거인데요. 이렇게 얘기하면 자전거가 되게 작게 접히네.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걸 물어보다 보면 또 저도 약간 아, 이 자전거는요 영국 자전거인데 이게 접혀서 어디 갖고 다닐 때 되게 좋아요. 막 이렇게 또 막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주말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자전거를 막 쳐다봐요. 그래서 막 눈빛을 보내고 있으면 자전거 이뻐? 이러면서 또 말을 걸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자출을 하게 되면은 추억이 하나하나 생기는 게 이게 자전거 타는 거에 좀 매력인 것 같아요. 뭔가 이런 자출했을 때 발생했던 일들을 고객님과 소통할 때 또 쓸 수 있어서 더 좀 선호하게 되는 것 같아요. 타는 자전거에 따라서 약간 노래 스타일이 좀 달라집니다. 주로 로드 사이클을 탈 때는 AI가 추천해주는 신나는 뭐 헬스장 노래, 비트가 빠른 노래를 듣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브롬톤을 탈 때는 제가 좋아요 눌러놓은 노래들을 좀 우선적으로 들어요. 근데 그 중에 김아름의 드라이브라는 노래를 엄청 좋아합니다. 한 2시간 동안 한 노래만 듣는 적도 있어요. 제가 라브에 합류하게 된 계기는 제가 첼로 로켓 레이싱 팀에서 미소님과 같이 훈련을 하고 있는데 미소님께서 라이트브라더스에서 인원을 뽑는다, 그래서 제가 지원을 하게 됐어요. 처음 지원할 때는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았지만 대표님과 이제 면접을 진행하고 나서 시간이 지나다 보니 이게 라브에 엄청 오고 싶다 이런 마음이 가득 들게 됐습니다. 라이트브라더스에 합류하기 전까지는 로드 자전거밖에 안 탔기 때문에 편협한 시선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합류하고 여러 장르를 타시는 버디님들을 만나면서 아, 자전거는 정말 즐거움을 주는 거구나. 그리고 자전거 문화 자체가 되게 가볍게 즐길 수 있고, 그리고 즐거움을 느낄 수 있게 좀 더 쉽게 다가가고, 그렇지만 그 안에서도 규칙과 규범을 좀 지켜야 된다, 그런 문화를 좀 만들고 싶습니다. 라이트브라더스에 오기 전에는 당연히 로드 레이스를 엄청 열심히 하고 막 podium에 오르는 그런 모습만 상상을 했는데, 지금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전거가 일상이 된 모습이 그려지더라고요. 브롬톤을 타고 출근을 하고 가족들과 여행을 가고, 그리고 로드를 타고 친구들과 훈련을 하고, 제 일상이 다 자전거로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이 그려지더라고요. 마지막 인사말은 라브에서 로만을 찾아주세요. 그럼 오늘도 라브하세요. 이 정도? <laughs>